비가 오는, 때때로 비가 오고 날씨가 흐린 가을날입니다. 미장원 원장님하고 약속이 20분 남았기 때문에 주차장에 서서 있습니다. 일요일이라 마트 주차장에 차 가득 찼고 그 뒤로는 아파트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 사람의 일생을 생각하면 애들 키우고 아파트 한 채 사는 거를 목표로 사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참 슬픈 나라입니다. 여자들은 아파트가 편하니까 아파트로 가려고 하죠. 근데 아파트 가격이 천차만별이죠. 한국은 인생의 목표가 아파트와 애들 교육, 차, 이 세 가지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아파트를 사서 그거를 20년 할부로 갚아나가려면 거의 평생이 다 갑니다. 그리고 그걸 갚기 위해서 애들 학원비를 아낍니다. 학원 간다고 승부가 잘 나지 않습니다. 강남 학원은 틀립니다. 그것도 개인 레슨, 프라이빗 레슨 같은 경우는 한 과목당 가격이 뭐 몇백만 원씩 하니까 일반 사람들은 꿈도 못 꾸는 거죠. 결론적으로는 아파트 한 채만 남고 애들 교육은 대충 시키고 애들은 나중에 대충 대학교 나와서 대충 직장생활 하는 겁니다. 이게 한국의 방식인데 저는 이 방식대로 서민이 따라가면 가랭이가 찢어질 뿐만 아니라 성공하지 못한다. 자식들도. 이 방법을 바꿔야 되는데 일단 아빠 엄마가 그게 제일 편하고 쉬운 방법이니까 그걸 선택하는 겁니다. 그런 방법을 꼭 그렇게 살아야 되는가를 생각해 보십시오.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겠죠. 그래서 어쩌라고. 그래서 어쩌라고에 대한 질문을, 의문을 저희가 풀어야 됩니다. 그 방법이 있다. 오늘 밤에 라이브 할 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